작년부터 준비를 했죠. 사실 저희가 콘서트를 준비할 때 같이 준비를 했어요.
네. 제가 한번 그 안무 시안이 언젠지 팔월 십칠일 이거죠.
네. 한번 봐봐요. 네.
날짜를 방금 확인했는데요.
네.
팔월 십칠일이었죠.
팔월 십칠일.
날 그 후렴구 안무를 시안을
근데 팔월 십칠일 날 그때 처음 시작한 것도 아니잖아.
그냥, 그냥 제가 춤을 찍어서 보내줬던 게 그게 팔월 십칠일이었죠.
그 전부터 하고 있어. 예. 예예예. 그니까. 그 전부터 계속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 전부터 사실 곡이 나와 있었죠.
그렇죠, 그렇죠. 곡은 계속 그 수정도 하고 계속 그랬던 거.
예. 맞아, 맞아, 맞아.
그거 진짜 오래 했다.
안무 촬영을 첫 촬영을 한 게 퍼포먼스.
퍼포먼스 비디오.
어 그때가 한겨울 아니었어. 초겨울도 안
그냥 그러면 한 시월, 십일월 됐을 거예요.
네. 그때쯤?
예, 시월.
그때쯤 이제 다 됐었죠.
Pump Up the Volume이 팔월 이십일 날 발, 발매가 뭐 거의 안 쉬었다고 봐야겠네요.
아. 네. 그죠.
이 정도면.
펌 Pump Up the Volume 할 때도 저희가 이제 이거를 같이 하고 있었죠, 사실.
예. Pump Up the Volume 안무도 하고 있었지.
음. 사실 근데 Pump Up the Volume 맞아요. 맞아요. 우리 다 같이 하고 있었어.
그래서 그때 진짜 힘들었던.
네.